갑자기 기운이 없다면 이 병일 수 있어요. 소변 볼 때 찝찝하거나 어르신이 이유 없이 무기력해 보인다면 단순한 노화가 아닐 수 있습니다. 요로감염의 시작 신호일 수 있어요. 노인 요로감염 초기 증상 3가지는 무엇일까요? 정답 보기 전에 화면 두 번 톡톡. 1번 소변 볼 때 통증 또는 찝찝한 느낌. 배뇨 시 쓰리거나 자주 마려운 느낌이 계속됨. 2번 갑자기 기력이 떨어지고 무기력함. 특히 평소보다 활동량이 급격히 줄면 의심. 3번 혼란, 말이 어눌해짐. 70대 이상 노인에선 감염이 인지 저하로 나타날 수 있어요. 요로 감염은 초기에 잡지 않으면 신장 손상, 전신 감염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. 위 세 가지 증상이 보이면 바로 병원 진료 받으세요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으로 시니어 건강 지키는 습관 함께해요.